스피드하게.
자, 이제 중국 쪽에서 지금 유저들이 추측하고 있는 핑뚝 이제 관찰 일지가 막 올라오고 있어요, 중국에서. 자, 일단 성우는 제가 올렸던 대로 김한호 성우님 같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수호신 공명자 아니냐고 많이들 추측을 하는데 나도 당연히 그럴 줄 알았거든. 근데 얘 가슴에 이게 여기 성운이 있거든. 여기 성운이 이게 5개란 말이지. 하나, 둘, 셋, 넷, 5개. 당연히 얘가 수호신 공명자일 줄 알았는데 아닐 수도 있다 라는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더 이제 큰 떡밥, 더 이제 큰 떡밥은 바로 이거죠. 이 친구의 팔찌. 자, 팔찌 디자인을 보시면은, 자, 지금 중국 쪽에서 둘이 무슨 관계냐고. 예, 중국 쪽에서 지금 돌고 있는 떡밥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무슨 짓을 하고 다녔던 거냐. 그리고 다른 떡밥으로는 이제 사람들이 이 핑뚝이를 못 보는 듯한 묘사가 많죠, 지금. 아, 여기서 본 척도 못하고 있고, 네, 그림자도 없다고 하고요.
안전 모드를 가동할 예정입니다. 모든 기관과 개인은 방어.
나는 얘 근데 얘 투명화되고 주인공만 볼 수 있는 거 보니까 왜 그거 생각나냐. 그 청춘돼지 생각나냐. 여튼 핑뚝 관찰 일기였습니다. 가장 이제 현재 중국에서 돌고 있다는 떡밥은 과거의 방랑자랑 무슨 관련이 있는 것인가. 이 떡밥이 이제 중국에서 돌고 있다고 합니다.